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호랑이띠 모든 분께 재수부적을 드립니다. 용명스러운 호랑이 분들 재수 많이 받으시고 항상 하시는 일, 업, 운만성대하게 잘 이루시기 바랍니다. 지금은 화합부입니다. 모든 사람들과 화합을 이루라고 매일 평월 일 년 내내 화합부적입니다. 그리고 꼭 만나시는 분들의 모임에 가면은 꼴통 분들이 있습니다. 꼴통. 꼴통이 아니고 꼴통. 예, 그런 분들하고도 융합이 잘 돼야 됩니다. 내가 잘났니 네가 잘났니 해봐야 다 그것일 겁니다. 그래서 화합을 잘 하시어서 모든 삶의 윤택함을 얻으시는 게 그 같은 있는 화합이 되는 사람이 리더가 될 수도 있고 잘해줍니다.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